주님의 귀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2월 15일 귀한 성일을 맞이해서 저희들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저희들 영광 돌리는 귀한 성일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참으로 세워주신 귀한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 충만히 받고 이 땅에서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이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늘 간구하며 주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많은 백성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시간 적은 가족들이 함께 모였사오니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 받고 새 힘을 얻는 귀한 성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들고 서신 우리 김규임 목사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시고 저희들 온전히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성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